안녕하세요, 엔데일입니다. 저 오늘은 이 요 프레임, 이거 마지막 부분 프레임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오늘은 합체도 할 건데요. 일단은 여기 자, 저번 시간에 이거 두 개를 만들었었죠. 일단은 또 이 이번엔 프레임인데요. 또 똑같습니다. 맨 앞에 나오는 이 여기로 한번 접고 또 여기로 한번 접고 또 여기로 한번 접고 또 여기로 한번 접고 이렇게 또 해주심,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, 이걸 좋을 것 같습니다가 아니고 이걸 꼭 해야 됩니다. 이건 이렇게 한번 접, 여기로도 한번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세로로도 또 이렇게 접어줍니다. 접어줍니다. 반듯하게. 또 여기로도 또 한 대 접어줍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 모양이 나올 겁니다. 이건 많이 했었죠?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한번 이렇게 접고 한번 네 끝에 모서리가 다 여기로 오게 해주세요. 네, 네 개의 끝 모서리가 다 여기로 오게 해줍니다. 이 접는 방법은 거의 똑같지만 다른 건 몇 개 정도 있습니다. 이거는 거의 반이 다 다릅니다. 접는 방법. 음, 잘 앞서가면 안 될 것 같고요. 이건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네, 아직은 지금까지는 또 똑같습니다. 또 이번엔 여기까지 됐잖아요. 또 이 모서리가 또 여기로 오게 해줍니다. 여기까지만 똑같고 이제 다릅니다. 이제부터는. 네, 여기 내 모서리가 또 이걸 이렇게 해주고요. 내 모서리가 내 모서리가 이렇게. 네, 이번엔 좀 잘 안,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해줍니다. 다 펼쳐주십니다. 다 펼쳐주시고 대문 접기. 잘 보이게 이렇게 있잖아요. 이걸 대문 접기 해줍니다. 대문 접기. 대문 접기.
대문 접기, 또 대문 접기, 대문 접기를 해주시고요. 그러면 여기를 여기 여기 선 보이시나요? 여기 선 이렇게 선을 보이죠? 여기를 딱 이걸 안쪽, 이걸 이렇게 안쪽으로 접지 말고 이걸 이렇게 바깥쪽으로 여기를 접어주세요. 바깥쪽으로 접어주시고요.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러면 한쪽이 이렇게 뾰족하게 되었죠? 뾰족하게. 그럼 또 반대쪽도 이거를 또 이렇게 펴가지고 이거를 또 접, 여기 또 아까 그 이렇게 세모난, 여기 세모난 거 보이시죠? 세모. 이거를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어주고요. 또 이걸 쭉 해주면은 페이퍼 이거야 거의 다 된 거입니다. 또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여기를 또 이걸 접어서 이렇게 또 이걸 이렇게 접어가지고 양쪽도 또 접어서 여기까지 됐죠? 그러면 접으면은 이 모양, 이 모양이 완성되었습니다. 뒷면은 이렇게. 네, 그러고는 또 이걸 앞으로 보고 여기 이렇게 한 겹 있잖아요. 보이세요? 여기 한 겹을 펼쳐가지고 펼쳐서 눌러 접어주세요. 펼쳐서 이거를 펼쳐가지고 펼칠 때 아까 제가 이, 이 아까 제가 이런 주름을 아까 접었었잖아요. 다 펼치기 전에. 근데 그때 이걸 그냥 여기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주름대로 접을 수 있게 먼저 접어 놓은 겁니다. 원래 페이퍼 블레이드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또 반대쪽도 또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벌려가지고 이거를 벌려서 눌러 접어주세요. 또 이 뒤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뒤쪽도 이거를 또 이거를 벌려 벌려 접어줍니다. 지금 이게 확대가 안 돼가지고 확대 안 돼서 미안합니다. 확대가 됐으면 잘 보일 텐데. 그리고 또 여기도 이렇게 접어 눌러 접어주세요. 접어 눌러 접어주세요.
네, 이게 그러면 이제 이 세 개, 나, 이 세 개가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려면은 이제 먼저 이거 조금 어려워질 수 있는데요. 먼저 이거를 여기 한 면, 여기, 여기 이렇게 다 하지 말고 한 면만, 한 면 펄렁펄렁 있잖아요. 한 면을 잘 안 보이시나요? 한 면, 이거를 잘 안 보이시죠? 어떻게 하지? 일단 한 면 여기 주름 보이시죠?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렇게 주름이 보이시죠? 이거를 이거를 요걸 이렇게 이렇게 한번 접어줍니다. 이거를 접고 보여드릴게요. 양쪽을 다 지금은 안 보이실 거예요. 얘 좀 얇게 접을 거예요. 특히 이거 페이퍼블레이드 한 번도 안 접어본 사람은 잘 못하실 겁니다. 이렇게 여기 원래 이렇게 펼쳐지는데 이걸 이렇게 가운데 맞게 가운데 맞게 접었고요. 또 펼쳐가지고 펼쳐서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해서 여기 점선을 다른 거를 점선을 이렇게 여기 가운데에 맞게 좀 안 맞으면 또 이거를 좀 넓혀가지고 넓혀서 가운데 여기서 많이 찢어지는데요. 저도 찢어질 때 많은데요. 저도 좀 찢어질 때 많습니다. 여기서는 잘 이렇게 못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됐잖아요. 그 다음에 또 이것도 똑같이 다른 세 군데도 똑같이 다 해줍니다. 이걸 이렇게 한 개만 더 하고 혼자서 해보세요. 또 이걸 이렇게 한번 또 그걸 또 접어줍니다. 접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. 이거 이렇게 여기다 펼쳐서 이렇게 가운데로 접은 거죠. 그 다음 또 이거 펼쳐서 요겁니다. 요걸 요거 이걸 또 펼쳐서 이걸 또 이걸 각도에 맞게 딱 이걸 하고 이거 각도 각도에 맞게 다 이거를 저도 그렇게 반듯하게 여기선 접지 못하는데요. 예? 좀 고수들은 잘할 수 있을 겁니다.
이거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끝에 부분을 눌러줍니다. 그러면 이거는 제가 이거는 빨리 음, 두 개는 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됐죠? 그 다음 여기 요거를 여기 여기가 보이시죠? 여기를 여기 여기를 여기 여기를 이렇게 밖으로 딱 접어줍니다. 여기 보면은 여기 여기 보시죠? 요거에 딱 맞게 이걸 이렇게 딱 접어줍니다. 이거를 밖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밖으로 접어주시고요. 다음에 여기 끝에 부분 여기 있잖아요. 이거를 여기 이거를 있잖아요. 요거를 안으로 이렇게 딱 넣어주세요. 이거를 안으로 거의 다 완성되었고요. 이걸 안으로 이렇게 다 네 군데를 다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됐죠. 이렇게 됐을 겁니다. 또 그러면 합체 요 요거 이걸 이렇게 놓고 여기 이렇게 요거 이 끝에 부분 요거 있잖아요. 이걸 여기 요거 여기 모서리 여기 여기 모서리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자, 이걸 이렇게 넣어줍니다. 두 겹을 다 이렇게 넣어줍니다. 잘 안 넣어지실 건데요. 그래도 또 그거를 또 두 겹, 또 두 겹은 조금 이걸 들어서 이렇게 하고 또 여기까지 이 군데가 조립하는 데가 좀 어려울 겁니다. 조립하는 데가 좀 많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조립하는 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 나온 부분을 좀 이렇게 덮어주도록 하죠. 그러면 다으신 분들은 이렇게 됐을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그런 말. 이렇게. 그리고 또 그립, 그립 전에 만들었었죠? 이걸 여기다 끼워주시면 됩니다. 이거를 여기 벌려서 끼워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꽂아주시면 된대요. 이걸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렇게 됐어요. 색깔에 따라 이렇게 좀 반짝이가 이렇게 된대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그러면 저는 삼 단계 색종이 세 장으로 페이퍼 팽이 만드는 영상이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계속하죠. 안녕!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기서 잠깐 다음에 음, 장난감 팽이 이렇게 그냥 부러워하실 필요 없고 그냥 이 페이퍼블레이드 종이접기로 딱 세 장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페이퍼블레이드. 걱정 말고 잘 따라하시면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꾹꾹!